아까 내 기분이 어떤지 생각은 해봤어? 너야말로 아까 내 기분 생각해봤어? 얘들아, 싸우지 마, 샤샤. 새콤핑, 달콤핑. 오늘은 디저트 티니핑들이 셀레스티얼 캐슬에 오기로 한 날이에요. 하츄핑, 빛나핑, 초롱핑, 반짝핑, 왕자핑, 오로라핑은 새콤달콤한 친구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디저트 티니핑들이 우리 마을에 온다니. 맨날 만날 때마다 금방 헤어져서 섭섭했는데 오늘은 오래 놀 수 있겠네, 초롱. 그 애들이랑 뭐하고 놀까, 초롱. 히히, 벌써부터 기대되네. 안 그래, 반짝핑? 어? 히히, 반짝핑! 대체 의자를 몇 개나 들고 오는 거야, 초롱? 좀 많지, 반짝. 좀이 아니잖아. 얼른 내려놔. 위험하게 뭐 하는 거야, 초롱. 지난번에 초롱핑 네가 의자를 두 개씩 옮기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따라해봤어. 어때? 난 무려 세 개라고, 반짝. 뭐? 의자 세 개는 나도 못 들어. 얼른 내려놔. 응, 알았어. 반짝핑은 정말 엉뚱하다니까, 빛나. 맞아. 가끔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해내는지 신기할 정도라니까. 맞아. 다들 준비는 다 끝났었죠? 하츄핑, 하츄핑, 이건 뭐야, 반짝? 아, 케이크 하나론 부족해 보이길래 내가 디저트를 더 만들어 왔어, 하츄. 우와, 맛있겠다, 반짝. 그 애들도 기뻐할 거야. 그렇겠지? 맛있게 먹어주면 좋겠다, 쭈. 그런데 하츄핑, 응? 디저트 티니핑들은 언제 오는 거야? 그러게, 올 때가 됐는데. 하츄핑! 왔다! 우리 왔어! 어서 와, 쭈! 하츄핑! 얘들아! 이게 얼마만이야, 샤샤. 보고 싶었어, 포실. 잘 지냈어, 말랑? 나도 너희랑 다시 만나서 정말 기뻤쥬. 응? 너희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쭈? 어? 초롱핑, 빛나핑, 반짝핑이네, 말랑. 오랜만이야, 샤샤. 안녕, 포실.
오랜만에 만났는데 너희를 방해하면 안 되지. 음, 전혀 방해 안 되는데 말랑. 난 다 같이 얘기하는 게 좋아, 포실. 응, 나도 같은 마음이야, 하츄. 얘들아, 오로라핑, 정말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마을은 괜찮아? 최근에 블랙홀이 나타나지는 않았고? 응, 아무 이상 없었어. 그럼 다행이고. 아, 최근에 멋진 친구를 사귀었다면서? 응, 아주 귀엽고 멋진 친구라고 했잖아. 맞아, 소개할게. 이름은 왕자핑이야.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이지 않아? 와, 듣던 대로 멋진데? 정말 왕자님 같네. 누구... 맞다, 왕자핑 넌 새콤핑 달콤핑이 누군지 모르지? 왼쪽에 새콤한 기운이 감도는 레전드 티니핑이 새콤핑이고, 안녕! 달콤한 기운이 감도는 레전드 티니핑이 달콤핑이야. 반가워. 내 이름은 왕자핑. 너에 대해선 얘기 많이 들었어. 오로라핑의 목숨을 구해준 티니핑이 너 맞지? 어? 어, 맞아. 아, 사랑만큼 새콤하고 달콤한 건 아마 없을 거야. 응원할게. <laughs> 정말 잘 어울리지, 빛나? 응, 정말 잘 어울려, 샤샤. 하츄핑, 아까부터 느꼈는데 이 맛있는 냄새는 뭐야, 포실? 뭐긴, 맛있는 디저트 냄새지, 쭈. 우와, 맛있겠다, 말랑. 엄청 배고팠어, 샤샤. 그럼 너희가 만든 디저트를 한번 즐겨볼까? 좋아! 예! 기대된다, 샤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엄청 맛있어, 포실. 음, 달콤하고 부드러워, 말랑. 응, 입에서 살살 녹아, 샤샤. 우릴 위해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줘서 고마워. 고맙긴. 맛있게 먹어줘서 우리가 더 고마운 걸 하쭈? 음, 어? 빤짝핑, 왜 그래, 빛나? 딸기 맛도 좋지만, 뭐랄까, 좀 더 다양한 맛의 케이크를 먹고 싶어, 반짝. 아, 그래서 그렇게 시무룩한 표정을 지었던 거야?
우리가 너의 바람을 이루어줄게. 달콤핑, 준비됐지? 응. 어떻게 하려고, 빛나? 케이크 안에 과일을 더 넣으려는 건가? <laughs> 지금부터 새콤달콤한 마법이 일어날 거야. 잘 봐둬. 어? 그럼 어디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응. 새콤하게 머무는 슈가매직의 힘이여. 달콤하게 감도는 슈가매직의 힘이여. 케이크에 다양한 맛을 더해다오. 케이크에 다양한 맛을 더해다오. 와, 어디 어떻게 변했나 볼까 말랑. 어? 뭐야, 그대로잖아 말랑. 어, 진짜네, 샤샤. 아니, 뭐라고? 그럴리가. 분명 새콤한 슈가매직과 달콤한 슈가매직을 더했는데, 음, 주문이 잘못된 게 아닐까? 아니야, 분명 주문을 제대로 외웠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보시, 반짝, 포실핑, 빤짝핑. 고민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먹어라. 그것이 우리의 좌우명 보시. 그건 또 뭐야, 초롱. 어허, 둘이 은근 잘 맞는데 말랑. 척, 척. 하하, 잘 먹겠습니다. 반짝, 보시. 아, 아, 음. 어때, 샤샤? 엄청 맛있어. 맛있어, 보시. 정말? 응, 응, 정말이네. 좀 더 새콤달콤한 맛이 나, 초롱. 음, 오렌지랑 체리 맛이 아주 강하게 느껴졌죠. 응, 엄청 맛있어. 아, 다행이다. 실패한 줄 알고 얼마나 놀랐다고. 시간이 조금 흐른 후, 어, 얘들아, 달콤한 부분만 먹지 말고 새콤한 부분도 좀 먹어주면 안 될까? 그치만 새콤한 부분은 밑으로 갈수록 점점 씌어져서 도저히 못 먹겠어, 초롱. 맞아. 난 달콤한 맛이 더 좋아, 포실. 그래도 한 번만 더 먹어봐. 얼마나 맛있는데. 새콤한 맛을 싫어하는 친구들이 많아 속상한 새콤핑. 너희가 달콤한 맛을 좋아해 주어서 정말 기뻐. 좋겠네. 네가 만든 케이크가 더 인기 있어서. 어느 누가 만든 케이크는 인기가 없었는데 말이야.
어, 새콤핑, 너의 새콤함도 정말 훌륭했어. 그래, 그래. 맛은 있었겠지만 네가 만든 체리 케이크보단 맛이 없었겠지. 아, 새콤핑, 난 널 어떻게든 이해해주려고 했는데 왜 넌 네 생각만 하는 거야? 뭐? 내가 내 생각만 했다고? 아까 내 기분이 어떤지 생각은 해봤어? 너야말로 아까 내 기분 생각해봤어? 얘들아, 싸우지 마, 샤샤. 새콤핑, 달콤핑. 달콤한 맛은 정말 최악이야. 뭐? 새콤한 맛이 더 최악이거든? 응. 얘들아. 지금 이거 안 좋은 상황 맞지? 맞죠? 응, 보시.